다음에 11번. 평행이동 또는 대칭이동 했을 때 겹쳐지는 거. 기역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한 거야, 얘를? Y 부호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넣으면 다시 y로 바꾸다 보니까 이렇게 바뀌잖아. 그러니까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넣었어. 뭐라고 했어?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넣었어. 무슨 대칭? 얘는 x축 대칭. 그러면 얘를 대칭을 하면 얘가 된다는 거지. 그다음에 이렇게 앞에 이게 다르면 평행이동을 하고 대칭이동을 해도 겹칠 수가 없어. 평행이동을 한다는 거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뭐 P, Q 이렇게 할 거잖아. 그러니까 요거는 바뀌지가 않잖아. 대칭이동도 마찬가지. 대칭이동도 부호만 바꿀 거기 때문에 이렇게 2 이렇게 생기진 않아. 그 니은은 만들 수가 없고. 그 다음에 디귿. 디귿은 봤더니 먼저는 어떻게? 자, 요거를 어떻게 한 거냐면 우선은 요 앞에 있는 y도 마이너스 생겼잖아. 그 말은 이게 마이너스 y였다는 거잖아, 이렇게. 즉 y의 부호가 바뀐 거야. Y가 부호 바뀌면 x축 대칭. 그리고 또 x의 부호도 바뀌었네. 그러면 y축 대칭. 둘 다 했다는 거지. 둘 다를 한 번에 얘기해주면 원점 대칭. 그러니까 이렇게도 바뀌고 또 이렇게도 바뀌었어. 그럼 어디야? 원점에 대해 대칭이지. 얘는 원점 대칭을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그러니까 여기 원래 식이었는데 원점 대칭만 했을 때 한번 해볼게. 얘 이렇게 바뀌고, 아, 앞에가 마이너스가 아니고 여기 마이너스 이미 했으니까 이렇게 바뀐다고. 근데 여기 플러스 1이 더 있지. 그 말은 x축으로 얼만큼 이동? 마이너스 1만큼 이동해야 여기 플러스 될 거 아니야. 원점 대칭하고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 이동하면 디귿이 돼. 그래서 가능하다는 거지. 오케이? 다음 리을. 선생님 리을이 안 될 것 같은데요. 여기 마이너스 9가 있어요. 아까 마이너스 1인데 숫자가 바뀌면 안 된다 했잖아요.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요 루트 밖에 3분의 1까지 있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3분의 1을 어떻게 루트 안으로 집어넣을 수 있잖아. 3분의 1은 루트 9분의 1이잖아. 얘가 3분의 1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9분의 1로 들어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9분의 1 이렇게. 이렇게. 그럼 계산을 해주면, 전개를 해주면 어떻게 되냐면 얘는 3분의 1이 되고 얘는 마이너스 x가 돼. 마이너스 x 똑같지? 좀 지워볼게요. 원래 그래프가 마이너스 x였잖아. 그러니까 얘를 다시 순서를 좀 바꿔서 마이너스 이렇게 가로하고 x 이렇게 쓸 수 있잖아. 그러면 이 그래프 어떻게 한 거야? X축 방향으로 3분의 1만큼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 이동을 하면 겹쳐진다는 거지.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 리을.